Open it. Are you Namgoong Min-soo? Security specialist?
우리 칸에서부터 앞으로 진전을 할 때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
기차의 문을 열 수 있는 사람.
먼저 이걸 좀 작동하는 척을 해주세요.
아, 듣고 있다, 씨발.
고향집에 돌아간 것처럼 뭐 편안했죠.
한국어로 지시를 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
사람들이 막 있어요. 또 이 막 가야 돼, 이게.
우리의 이 진지한 반란군들이 이 너무나 엉뚱하고 이상한 캐릭터 한 명에게 의존해야만 되는, 거기에 또 약간 독특한 딸내미가 하나 달려있다.
요나는 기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본성 혹은 본능이 다른 사람들과는 많이 달라요.
강호 선배나 고아성 양이 없었으면 또 한 10배는 더 외롭지 않았을까.